커피인데?
아, 나 못 말라.
목말라. 인사 먼저 하고 그 대신. 자, 안녕하세요.
아, 내가, 내가 돼요.
윤이랑.
엄마예요.
네.
네.
오늘은 윤이 뭐 할 거야?
누두.
주스? 윤이 오늘 뭐 하는지 모르고 왔지? 자, 사 일 정도 출장으로 온 가족이 집을 비워가지고 그 전에 간식을 소진을 좀 해놓고 어제 내려오는 길에 다시 이제 주문을 해서 윤이가 평소에 좀 쟁여놓고 먹는 간식들을 어, 이왕 왕창 온 김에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너, 다이차. 이거 다이차. 아, 아, 아.
<laughs> 요거트 만들어 먹을까?
응.
그러면 윤이가 여기다가
언니 딸기 주스예요.
너무 큰데 윤아 이거? 빨아먹기. 이런 건 정말 잘 배워요. <laughs> 누가 그렇게 먹었어?
음.
윤이가 먹어. 아이들 쟁여놓고 먹는, 각자의 집에서 쟁여놓고 먹는 간식들을 좀 추천해달라 인스타그램에 올렸었거든요.
아, 이거.
추천해주신 것들 중에서도 몇 가지를 제가 주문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오늘. 먼저 윤이가 주스를 달라 그래서 딸기를 먼저 넣어줄 거예요.
어디?
손 씻었어? <laughs> 어. 넣어줘. 딸기 거기 넣어줘. 응, 응, 넣어줘. 몇 개 넣을 거야?
어, 세 개.
세 개. 하나 더 넣어야겠다, 그치? 포크레인처럼 넣어주세요. 블루베리는 몇 개 넣을 거야?
아, 두 개.
아, 블루베리도 다 먹어가네. 그래서 요거트 먹을 때도 그렇고 과일 주스 만들어 먹을 때도 잘 먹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 요거트 만들 때 우리 맞아, 이거 아이들이 좀 몸에는 좋은데 잘 먹지 않는 견과류들을 좀 같이 넣어서 갈아 먹어요.
이거 먹어봤어.
<laughs> 제가 닌자는 워낙에 유명한 믹서기라서 일 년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큰 본체를 사용하기보다는 이건 다지기로 사용을 하는 건데 사실 간편하게 사용이 돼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기는 해요.
아, 음. 음, 에.
그래서 이렇게 뚜껑 덮어가지고 음, 자, 여기다가 꿍꿍 눌러주세요. 여기다가 넣어줄까? 여기다 넣을 거야? 음, 넣어주면
맛있다. 튀어 먹을래.
지금 꺼내는 것마다 다 먹고 싶지. 그럼 이거 여기다가 부어.
먹는 거야, 타타.
먹을 만큼 요거 떠서 먹어요. 자, 윤이가 이제 먹는 동안에 <laughs> 제가 쟁여놓고 먹는 간식들을 좀 다 꺼내 올게요. <laughs> 자, 냉장 보관, 실온 보관, 냉동 보관 <laughs> 하고 쟁여놓고 먹는 간식들을 다 꺼내왔는데 혹시 빠뜨릴까 봐 제가 여기 정리를 해왔거든요. 차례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이쪽에 있는 거는 냉동 보관하는 것들이에요. 정말 많이 소개됐던 누룽지 그리고 오트밀. 어, 누룽지랑 오트밀이랑 거의 같이 그냥 끓여서 먹여주고 있고, 누룽지 같은 경우에는 현미 누룽지를 좀 주로 먹이는 편이에요. 거기다 귀리 넣어가지고 먹이고 있고, 어떤 제품을 먹이는지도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서 제가 링크로 정리해가지고 더보기 정보란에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소개했었던 적이 있죠. 윤이랑 와플 기계 사용하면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크로플, 미니 크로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냉동 보관을 해놓는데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아서 제가 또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 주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엄마, 이제 라푼 기계 어떤, 어떤?
이렇게 나오거든요.
라푼 기계.
와플기가 있어.
근데 눈이 그 라푼 기계 가져와야지.
맞아. 우리 근데 오늘은 정리하고 와플 기계로 또 만들어 먹어보자. 이대로 보관해도 되지만 또 많은 식재료들이 냉동실에 들어가면 사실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자칫 먹지 않고 버리는 것들이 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투명한 통에 잘 보이도록 해서 보관을 해놓고 있어요. 크로플 같은 경우에는 온 가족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쟁여놓으면 언제든지 꺼내서 또 커피 마실 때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넣어두고 있어요.
헐.
그래서 지금은 어, 택을 안 바꿨는데 여기 이제 날짜 있거든요. 그러면은 날짜 적힌 것만 딱 바꿔서 붙여놓으면 돼요. 그리고 냉동 딸기 아까 먹던 거 냉동 딸기 있고, 그리고 냉동 블루베리 또 항상 쟁여놓고 주스 만들어 먹이거나, 윤희가 주스는 사주면 진짜 한두 입 먹고 안 먹어요. 근데 또 과일을 갈아서 만들어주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넣어놓고 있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laughs> 간식이라 가지고 근데 같이 주문을 했는데, 아, 이거 줄게.
엄마, 나도 이거 먹을래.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 없으면 또 못 살죠.
우리는 근데 어떠는 못 먹어.
없으면 못 먹어. 맞아. 엄마는 없으면 못 살아. <laughs> 그래서 먹을 때 이제 여기 위에다가 저는 시리얼이랑 그다음에 과일 같은 거 이렇게 냉동 과일 같은 거 올려가지고 먹고 있어요.
맛있게.
예전에는 냉동 과일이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생 블루베리보다 영양 성분이 훨씬 더 풍부하대요. 그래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근데 이번에 추천을 받으면서 감말랭이를 정말 많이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건 구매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윤희가 꽃감을 정말 잘 먹어서 이렇게 항상 냉동 보관을 해놓거든요. 이것도 제가 와플 기계 소개를 하면서 음, 보여드렸었던 건데 삼색 쌀 치즈떡이에요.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서 그냥 후라이팬에 굴려가지고 어, 구워주셔도 되고 에어프라이기에 넣어도 되고, 노란색도 있고 응, 맞아.
어, 라푼 기계.
와플 기계에다 넣어서 먹어도 좋아해요. 근데 와플 기계가 제일 간단하기는 해요. 여기 비어있는 칸에는 원래는 있었는데 이제 다 먹은 거. 팥붕어빵이랑 슈크림 붕어빵 사서 넣어놓는데 요즘은 슈크림만 사고 있어요.
무슨 빵 아니지? 뭐,
그래서 윤희가 팥 붕어빵보단 슈크림을 좋아하고 저도 팥을 안 먹고 슈크림을 좋아하거든요. 요즘은 미니 붕어 모양보다는 이렇게 뽀로로 친구들.
뽀로로 친구도 아니고 애기들 왜 뽀로로 친구야?
응, 응. 아니, 뽀로로와 친구들이잖아. 그치? <laughs> 먹으면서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서 이것도 냉동 보관을 해놓습니다. 음, 이것도 날짜 적어서 넣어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요즘에 윤희가 또 빠져있는 간식이 있어요.
어, 어.
바로바로 소시지가 들어있는 미니 핫도그.
아, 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핫도그도 넣어 놓으면 이제 <laughs> 윤희 하나 데워줄까?
핫도그.
자, 요렇게 간단하게 전자레인지 사십 초 돌려가지고 윤희가 좋아하는 케첩을 솔솔솔 뿌려서 이렇게 딱 해주면 너무 간편한 보관을 해놓으면 든든한 간식. 자, 이렇게 냉동 들어가는 간식들은 정리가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쫙 넣어놓으면
이거 뜨거울 것 같아.
뜨거울 것 같아. 이제 식었어? 끝에만 살짝 먹어봐. 응. 괜찮아. 먹을만 해. 베어 먹어야지. <laughs> 무슨 포즈야. 자, 다음은 냉장 보관하는 간식들을 또 소개를 해볼게요. 음, 요거는, 요것도 굉장히 오래 먹고 있어요. 윤희가 지금 돌 지나고부터 먹기 시작, 돌 전부터 먹었나? 이거는 돌 전부터 먹은 것 같다. 두부는. 그치? 윤희 요거는 두부 정말 잘 먹어서 보통 오전 간식으로 좀 많이 먹고 가요. 어차피 어린이집에 가면 죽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좀 먹고 가는 날들이 있어요. 안에 보면 참깨 흑임자 소스도 있고 어, 유자 소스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윤희는 참깨 소스를 좋아해서 주로 참깨 소스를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뒤집어가지고 빼면 하트 모양이 딱 나와요. 거기다가 참깨 소스를 딱 뿌려주면 너무 좋아해요. 밥 먹을 때 반찬으로도 제공할 수 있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잘 보이게 놔둬야 잘 챙겨 먹을 수 있어요. 방심하면 이런 것들은 날짜가 금방 지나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다 정리를 해놔야 돼요. 요거트 같은 경우에도 개수를 너무 많이 샀더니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 개수가 많지 않게 사서 주고 있고, 이건 제가 잘 먹는 간식. 그리고 요거트 중에 하나 더 있는데 요 짜요짜요. 이거는 보통 어떨 때 좀 많이 먹냐면 집에서도 많이 먹지만 어린이집 끝나면 집에 안 들어.
오려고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놀이터에서 간단하게 좀 먹을 수 있는 간식. 크림치즈 같은 경우에는 끼리끼리나 아니면은 필라델피아 치즈 요렇게 두 가지 먹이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 산지 좀 오래됐는데 요즘은 구매를 좀 안 하는 사각 치즈기는 해요. 토스트 먹을 때 좀 사용을 하기는 하는데 요즘은 좀 잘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쟁여놓고 먹었지만 이제 구매는 조금 텀을 두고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저 사각 치즈 대신 잘 먹는 치즈가 있어요.
이거는
스트링 치즈. 이것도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놀이터나 아니면 외출할 때, 카페 갈 때, 이럴 때 가져가서 좀 잘 먹는 간식이에요.
이것도 먹을래.
응, 이것도 하나 먹어. 엄마 이럴 줄 알고 오늘 간식을 안 줬지. <laughs> 지금 먹어. 이렇게 정리해서 냉장 보관 넣어놓고요. 이거 먹으면서부터 사각 치즈를 잘 안 먹는 것 같아. 근데 뭐든 먹으면 돼.
아니, 타고 치지 마셨다.
이게 더 맛있어? <laughs> 이제 엄마 스트링 치즈 사줄게. 응, 맛있게 먹고 있어. 자, 이제 실온 보관하는 간식만 소개하면 끝! 자, 요거는 그래놀라예요. 저는 그래놀라를 어떤 거 먹이냐고 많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꾸리자.
어, <laughs> 어떤 거 많이 먹이냐고 물어보셨는데 오리지널이랑 귀린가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사서 섞어서 보관을 해요. 사실 여러 가지를 맛을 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종류를 섞어서 이렇게 보관을 한다. 이것도 유통기한이 되게 길어가지고 오랫동안 좀 보관하고 먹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외 활동을 하거나 두유 먹고 싶다고 할 때, 제가 예전에 다른 두유를 먹였었는데 이제 국내산 콩두유를 꼭 먹여야 된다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이제 그때부터 먹이는 건데, 이게 백구십 밀리리터짜리는 먹다가 항상 좀 남기더라고요. 그래서 더 작은 거, 이게 제가 알기로 백사십 밀리리터인가? 어, 그렇게 되거든요, 용량이. 그래서 작은 걸로 저는 주문을 해서 음, 좀 먹이고 있어요. 윤희는 마시는 거는 한 번에 먹는 양이 좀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두유는 굉장히 잘 먹기 때문에 이렇게 쟁여놓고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딸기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봄철에 윤이랑 딸기 체험하고 이제 따서 만들어가지고 먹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자주 먹지는 않잖아요. 근데 보관이 되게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요렇게 소분되어 있는 작은 용량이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쟁여놓고, 이것도 유통기한도 되게 길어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뭐 이렇거든요. 토스트 같은 거 먹거나 할 때 하나씩 따가지고 먹고 있어요. 그리고 견과류. 견과류도 좀 쟁여놓고, 근데 그냥 먹진 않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요거트 같은 거나 주스 같은 거 갈아 먹을 때 한 봉지씩 그냥 넣어가지고 갈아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였던, 음, 간식은 아니고 이번에 이것도 정말 추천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처음으로 사봤어요. 사실 이건 제가 좀 먹어보고 <laughs> 싶어서 임신했을 때 고구마 말랭이 그렇게 많이 먹었었거든요. 근데 윤희도 꽃감도 좋아하고 그래서 말랭이도 좋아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너, 너 이거 왜, 이거, 이거, 이거 엄마,
맛있는데 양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몇 개 안 들어있어.
내가 왜 보자.
이것 봐. 고구마 말랭이는 왜 이렇게 양이 적을까? 음, 아쉬워.
엄마, 아직.
이것도 실온 보관으로. 음, 맛있네. 맛은 있다. 먹어봐. 음. 어때? 애매하다 반응이? <laughs> 맛있어? 맛없어? <laughs> 이것도 집에서보다는 외출용으로 좀 많이 챙겨 다니면 좋을 것 같긴 하다. 어린이집에 갈 때, 어린이집 가서는 어린이집 간식 먹어야지.
안 타요.
엄마랑, 아, 차에 갈 때, 맞아. 엄마랑 나들이 가거나 카페 갈 때 이럴 때 먹으면 되겠다. 그리고 이것도 추천받은 약과예요. 약과도 되게 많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음, 사실 윤희도 약과를 좋아해서 저도 여러 가지를 좀 먹여봤거든요.
약가요.
뭐 우리밀 약과부터. 근데 약과마다 그 쫀득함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 약과가 되게 쫀득하다, 맛있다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음, 다 안 들어가요.
너무 맛있다.
한 봉지는 여기다 그냥 보관해야겠다. 냉장 보관하는 식재료, 요거는 실온 보관하는 식재료들. <laughs> 자, 물 먹어. 물 달래. <laughs> 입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laughs> 고구마 말랭이 먹으니까 목이 막히지. <laughs> 음, 간식을 이렇게 많이 쟁여놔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냉장 보관하는 것들 외에는 뭐 삼, 사 개월, 길게는 뭐 육 개월씩도 소비기한이 긴 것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몇 개월씩 먹는 것들을 제가 한꺼번에 소개를 드린 거고요. 대신 윤희는 과자 같은 거는 사놓지는 않아요. 뭐 소풍 갈 때, 친구 만날 때, 할머니 집 갈 때, 이럴 때 그냥 하나씩 직접 골라서 살 수 있게 하고 있고, 집에서는 이제 이런 간식들을 좀 먹이고 있고, 뭐 놀이터 나가거나 아니면 나들이 나가거나 응아하러 가서 지금 노래를 <laughs> 부르면서 책을 보면서 응아를 하고 있는 윤희입니다. 소리가 <laughs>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챙겨서 다니는 편이에요. 오늘 이렇게 쟁여놓고 먹는 간식들을 소개해 봤는데, 어, 저도 추천받았던 것들 먹이면서 또 오랫동안 먹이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추천받았던 정보들은 제가 또 남겨놓도록 할게요. 식재료 전체를 하고 싶었는데 식재료까지 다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조금 지나고 또 식재료 한번 구매를 왕창 할 때 그때 맞춰가지고 식재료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댓글에 식재료 맛있는 거, 어, 아이들 잘 먹는 것들 있으면 또 남겨주세요. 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엄마,
어?
끝나지 마.
<laughs> 끝나지 말라고? 윤희 인사 같이 할 거야. 응아하고 와서?
응가하고 갈게요.
네.
이거 엄마 다 했네.
아, 응아 다 했어? 엄마 갈게. <laughs> 진짜.
아빠하고 끝.
<laughs>
<laughs>
응아 다 했어? 어, 알았어.
같이 보고.
알았어. 이거 책 잠깐 내려놓자.